목사님, 선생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말씀을 각인시켜주시는 목사님, 선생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박예진 선생님, 강사랑 선생님, 진유정 선생님, 강한별 선생님, 오하나 선생님, 김다희 선생님, 김기태 목사님 감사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유치부 Remnant 여러분, 우리 힘차게 인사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번에는 반가워요 하고 인사해 봅시다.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누가 제일 반가운지 한번 볼게요. 반가운 만큼 인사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반가워요. 우리 Remnant들 오늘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거예요. 우리 가장 먼저 할 찬양, 우리 친구들 내가 누구인지 꼭꼭 기억해야 해요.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더 큰 축복이 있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내셨어. 이 언약에 집중하면 잘못된 생각들은 버릴 수 있어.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내셨어. 이 언약에 집중하면 잘못된 생각들은 버릴 수 있어. 기억해 너의 신분 권세, 기억해 성취될 언약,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 나와 함께 하셔. 나와 함께 하셔.
이 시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오? 성삼위 하나님이 누구시지? 어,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부를 트리니티 찬양에 나올 거예요. 함께 찬양합시다.
성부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성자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죠.
세상을 이길 힘을 주셔요. 나는 세상을 앞서 나가요. 온 세상을 정복하는 Remnant. 성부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성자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죠. 세상을 이길 힘을 주셔요. 나는 세상을 앞서 나가요. 온 세상을 정복하는 Remnant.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Remnant. 그런즉 너희가 먹던지 마시던지 무엇을 하든지, 먹는 거 마시는 거 뭐들 하든지 어떻게 하라고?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랬어요. 우리 부모님들은 이번 한 주간 뭐 해야 되냐면 아침에 사실 매일 해야 돼. 왜냐하면 류광수 목사님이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대. 뭐냐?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이번 한 주간 하는 거예요. 부모님도 하고 Remnant도 하는 거야. 뭐 하냐면 아까처럼 오늘을 하루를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야야, 어서 그 다들 가, 가져온 거 꺼내봐봐.
자자, 이것 봐라.
우와, 맛있겠다.
나도 나도 이것 봐라.
우와.
야, 넌 뭐 없어?
나? 나 아까 다 먹고 없어.
왜? 자, 자, 내 거 나눠줄게. 같이 먹자.
에이, 왜 울어? 울지 마.
아무리 맛있는 거 먹으면 뭐해. 우리는 몹쓸 병에 걸렸는데.
렘넌트 여러분, 우리는 나병 환자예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병이지요. 여기 있는 모두 다 썩은 냄새가 나요.
누가 이런 썩은 몸에서 우리를 건져낼까?
바로 그때였습니다. 이 마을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지나가고 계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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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기!
저, 저 사람이 누군데?
저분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모든 재앙과 저주를 멸하시고
멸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해결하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신
예수님이잖아.
예수님?
어서 부르자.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우리를 좀 고쳐주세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줘라.
네? 이 몸을 보여주라고요?
이들은 예수님의 말을 믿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러 갔어요. 바로 이때 몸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야야야, 이 봐봐! 몸이 다 나았어.
어? 진짜네? 우리 다 나은 거야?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병에서 나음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갈 길로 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왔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병인데 예수님을 만나서 깨끗하게 나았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나머지는 어디에 있느냐?
정녕 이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일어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났어요? 나병 환자들이. 어, 예수님을 만난 거야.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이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의 몸을 보여줘라 이래요. 왜 보여주냐면 제사장에게 나병 환자, 나병이 걸린 사람들은 사람들하고 같이 못 살아. 근데 내가 병이 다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확인하려면 제사장한테 보여줘야 돼. 어? 저희가 나병이 안 났는데 제사장한테 보여주래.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전부 다 달려간 거야. 예수님이 가서 몸 보여주래. 달려가고 있는데 가는 중에 몸이 다 나은 거야. 우와, 깨끗해졌어. 야, 나 코, 손가락, 발가락 다 있네. 근데 나머지는 다 갔는데 딱 한 명만 가다가 어 가다가 뭐라 그랬냐? 성경이 이렇게 돼 있어. 성경에 뭐라 돼 있냐? 막 달려가는데 어? 어? 이분 뭐야? 어? 나왔다. 다 났네? 그러면서 성경이 뭐라 됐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대요. 이 사람이 가다가 다 났어. 아무도 못 고치는 병 다 났어. 하나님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돌아갔어요. 이 사람 누구한테 갔어? 예수님한테 간 거야. 예수님이 딱 오니까 뭐라 그러냐? 그래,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사람을 보면서 나머지는 어디 갔느냐 물어봤어요. 나머지는 어디 갔어? 다 그냥 가버린 거야, 자기 집으로. 그런데 이 한 명, 성경에 보니까 이방인이라 돼 있어. 이방인이 뭐냐면 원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자, 오늘 재밌는 걸 보여줄게. 어, 이거 무전기야, 무전기. 내 무전기 켜볼게. 자, 켰어. 내가 이걸 켜가지고 이걸 눌러서 말을 하면 누가 들을까? 한번 말해볼게요. 자, 누가 여기다가 말 좀 해주세요. 누르고 말하면 돼.
어, 누구야? 다시 말해보세요. 다시. 어? 자, 내가 또 이제 눌러서 말할게요. 아, 아, 아. 거기 손을 떼야지. 하나, 둘, 셋. 자, 제 목소리 들리시죠? 아, 하나, 둘, 셋. 제 목소리 들리시죠? 자, 우리 이번 주 Top Remnant를 발표합니다. 이번 주 미션 제일 잘하고 온라인 다락방도 하고 작품도 제일 잘한 친구 Remnant를 소개할 거예요. 자, 오늘은 누가 누가 뽑힐까? Top Remnant에 뽑히면 어떻게 해야 돼? 자, 내가 뽑혔다 뽑혔다 이러면 와 소리 지르는 거야. 알겠죠? 자, 이번 주 Top Remnant를 발표합니다. 이번 주 Top Remnant는 바로 바로 전하원 전시원 Remnant입니다. 목걸이 어디? 사탕 목걸이. 사탕 목걸이 하나씩 걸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하원이, 시연이 우리 부모님께 오늘 오늘까지 치킨 보내주세요. 치킨.
자, 우리 이번 주 서밋으로 올라갈 수 있는 미션 지금부터 알아볼 거예요. 이번 주는요, 미션이 두 개나 있어요. 어, 첫 번째 미션 아까 목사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눈 감았다 떴을 때 아침에 뭐 하기로 했지? 어떤 기도? 하나님께 뭘 올려드린다고? 맞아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고백하는 게 첫 번째 미션이에요. 두 번째 미션 한번 볼게요.